너에게 보내주었나. 난 너를 위해 웃음 보내봐. 너를 위해 그리운 바람에 낙엽지는 소리 좋아하나. 난 몰랐네 내가 낙엽 줄이. 넌 들었니 내가 널 좋아한다 마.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좋아해. 난 몰랐네 내가 낙엽 줄을. 넌 들었니 내가 널 좋아한다 마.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좋아해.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좋아해. 아우, 오늘 월요일이에요? 나 오늘이 토요일인 줄 알았네. 와, 사람 겁나게 많으마. 공주의 분들이 다 모이신 것 같네. 아무튼 야, 그렇게 많은 각설이 팀 중에 그래도
저
아! 씨발 시작할 때부터 열받게 하네. 염병하네 아주 그냥. 개뿔이야. 아우 진짜. 아. 어머 언니. 나는 이거 필요 없어. 언니가 최고야. 고마워. 언니 고마워. 그냥 그냥. 아니 정팔 오라버니 할 때 주면 되지. 왜 나를 굳이 불러갖고 정팔을 쳐내주라고 그러는가? 진짜 웃기지도 않아 진짜 아주 그냥. 그래도 내 손에 들어온 건 내 거야. 그지? 어머 어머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인데. 어머 머리 벗어봐요. 저 머리 보면 알아. 그치? 아유 안녕하세요. 에? 뭘요? 뭐였지? 버드리가 간다 했나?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청주에서 왔어요? 또 왔어. 오기만 하면 뭐해. 개뿔 돈도 안 주면서. 아, 아무튼 정말 이 시간에 이 늦은 시간에도 많이 자 기다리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근데 좀 안타깝게도 제가 목소리가 지금 안 좋습니다. 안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만족시켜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목소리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만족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제가 두 번째 불러드릴 노래는 좀 사연이 있습니다. 자, 김서진이라는 님께서 지금 항암치료 6회차를 받았다고 합니다. 19일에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결과가 나오는데 좋은 결과가 나오면 이 자리에 와서 저에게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다고 합니다. 볼 일이 있으신가요? 이런 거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태까지 6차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정말 많이 힘들으셨는데 오로지 제 유튜브로 저만 보면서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오로지 저만 보고 계속 유튜브만 보면서 그 고통을 이겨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은 결과가 좋기를 바랍니다. 정말 좋아지셔서 이 자리에 오신다면 그분을 위해서 저는 모든 것을 할 겁니다. 모든 것을 할 겁니다. 제 김서진님 다시 한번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그분이 좋아하시는 노래 가지마 한 곡 정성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한번 목소리는 안 좋지만 그 이 마음이 그분에게 다가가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불러드리겠습니다. 김서진님 힘내시기 바랍니다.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 불러도 못 잡는 청춘 내려가 하지마 제발 남지 않은 삶의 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난 그대 후회한 적 없다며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로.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 불러도 못 잡는 청춘 내려가 하지마 제발 남지 않은 삶의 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나 그대 후회한 적 없다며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눈물방울 피물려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 후회하려 못하려 그건 없지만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없는 김사장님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이 노래 들으시고 오늘도 좋게, 자, 고통 없이 주무시기 바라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자, 빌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자, 또 하나 가자. 누가 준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 오라고요? 거기까지 어떻게 가요, 제가? 날아갈 것도 아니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어머, 이런 거지. 어디서 불렀지? 아유, 아이고, 뭐 이런 걸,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실 빨리 찍으셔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안 주셔도 되는데, 아유, 아유, 이거, 아니, 빨리빨리 해도 돼. 공연해야 된다고요. 아, 지금 지금, 아니, 지금 지금, 지금 여기 때문에 다들 기다리잖아요. 감사합니다. 사진을 이제 캐프는 이제 사진 찍어달라고 하지 마시오. 어머, 안 줘도 되는데. 아우, 사진은 안 된다니까요. 사진은 안 돼. 사진은 조금 있다가 찍어주는 시간이 있거든요. 왜냐면 사진 찍다 보면 시간 다 가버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가자. 자, 뮤직 큐! 별빛을 찬란하고 별빛을 찬란하고 그 향기 그 힘으로 밤에 피는 너는 야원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맘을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나 이제 어디로 가나, 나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에 부는 대로 오늘도 휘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며 밤에 피는 너는 야와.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맘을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나 이제 어디로 가나, 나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휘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너는 나와. 사랑이 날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날 가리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잊어야 해. 미련 같은 너 이제는 다 지워야. 당신이 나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 없네. 사랑이 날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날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잊어야 해. 미련 같은 너 이제는 다 지워야. 당신이 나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 없네. 당신이 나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 없네.
예! 아이고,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고맙습니다. 어머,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휴, 저렇게 이쁜 말을 하고 가시니까 제가 힘이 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은 큰 돈을 많이 주시니까 부담스럽네. 돈 큰 거 바라지 않아요. 큰 거 바라지 않고, 여러분들 막 제가 돈 바라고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열심히 박수치고 환호하고, 그런 것만 하지 말고 돈 내놔. 그냥. <laughs> 다리도 존나 짧은데 저까지 언제 뛰어갔다 오냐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공항 갔다 왔는데 진짜 선물이지. 어디였지? 아유, 고맙습니다. 지금 겁나 바빠요, 제가. 고맙습니다. 어우, 오빠는 주지도 않고 뭐 악수요, 집이랑. 그냥. 어디서 거저 먹으려고 그래. 사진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아, 다른 분들이. 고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가 놀던 거 놀자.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자, 아무튼, 자, 가자. 맨날 내가 맨날 맨 늦게 나와요. 맨 늦게 나와가지고 바빠 죽겠어요. 앞에 계신 분들은 좀 여유 있게 공연을 하네. 근데 나는 늦은 시간에 나온 게 여러분들 찍고서 갈까봐 그냥 허벌나게 달려야 되거든. 그리고 내일서부터는 나 8시에 나와갖고 한 1시간만 여유 있게 공연을 하려. 그냥 말도 하면서 그냥 농담도 하면서 좀 쉬어가면서 그렇게 하려네. 맨날 이 시간에 늦게 10시 넘어서 나오게 10시 다 돼서 나와갖고 맨날 그냥 여러분들 갈까봐 전전긍긍하고 토끼까봐 전전긍긍하면서 그냥 겁나게 그냥 왜 여러분들 토끼게 못하려고 이렇게 하려는 방법은 딱 한 가지야. 존나게 달리는 수밖에 없거든. 그냥 도망 못 가게 그냥 허벌나게 달려야 쓰겠네. 오늘도 그냥 아이고 노래 두 곡 했는데 벌써 그냥. 근데 거울을 안 갖고 왔다. 아무리 바빠도 얼굴 관리는 하고 들어가야지. 또 오늘 또 괜찮은 수컷이 걸릴지 모르는 게. 항상 내 소원은 그거요. 이 생활 하다가 그 전국에 많은 수컷들 중에 하나 괜찮은 거 안 걸릴까? 오로지 그거 하나 바라보고 있네. 이거 여러분들이 주시는 공연비요? 뭐 씨발 집구석 가면 다 똑같이 나눠 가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 목표는 하나야. 전국에 계신 수컷 중에 한 명만 걸려라. 그것도 돈만큼 명 짧은 것으로 딱 걸려라. 그거 하나. 자, 가자. 예. 바보 같은 남자인가요? 사랑한다 말도 못하나 속으로만 울음 참고 당신을 용기 없는 남자인가요? 가슴 속에 수고왔던 수많은 불꽃 활짝 한번 열면 될 것을 새까맣게 애가 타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면 남자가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바보 같은 남자인가요? 사랑한다 말도 못하고 속으로만 우는 당신은 용기 없는 남자인가요? 가슴 속에 수놓았던 수많은 불꽃 활짝 한번 열면 될 것을 새까맣게 애가 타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자기야 남자가 아닌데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저기요, 어?